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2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 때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한다는 말을 자주 듣기도 하고 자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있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역을 한다고 하면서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보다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자신을 드러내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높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고 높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할 것이냐, 자신의 영광을 위할 것이냐, 하나님의 칭찬을 받기를 기대하고 사모할 것이냐, 아니면 사람들의 칭찬과 영광을 받기를 기대하고 사모할 것이냐, 이런 선택의 상황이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구약 중간기 400년이라는 영적인 암흑기의 시대를 깨고 400년 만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와서 그 계시를 전하는 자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400년 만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와서 그 계시를 전하였습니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의 백성들은 폭발적으로 반응하였습니다. 400년 만에 주신 하나님의 계시와 선지자에 대하여 열정적으로 받아들였고 환호했습니다. 세례 요한에 대한 백성들의 관심과 사랑은 열정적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을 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습니다. 회개의 심령을 가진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많은 유다 백성들의 환영과 관심과 사랑과 존경과 신뢰가 도전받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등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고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를 베푸시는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세례 요한에게 환영과 관심과 사랑과 존경과 신뢰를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쏟기 시작했습니다. 26절에 말씀해 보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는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근처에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세례 요한에게 사람이 몰려서 세례를 받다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것이 불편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자신의 선생님이었던 세례 요한과 제자들인 자신들에게 향하였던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과 존경이 갑자기 썰물 빠지듯이 빠져나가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게로 다 몰려갔다는 것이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이것은 시기와 질투였고 원망과 불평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게 향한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과 존경은 자신들이 가져야 할 것이었는데, 자신들이 누려야 할 것이었는데 그것을 빼앗겼다고 여기면 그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와서 이 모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도 제자들과 동일한 마음이었을까요? 자신이 누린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예수님에게 빼앗겼다고 여겼을까요? 그래서 시기와 질투의 감정을 가졌고 원망과 불평이나 분노를 가졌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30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관심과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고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27절의 말씀에 보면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쉽게 잊어버리고 금세 예수님을 따르며 세례를 받으려는 그런 것을 지극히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고 이것을 뜻하셨기 때문에 이룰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을 받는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29절의 말씀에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하였습니다. 이 말은 세례 요한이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표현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신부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신부가 신랑에게 관심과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에게 관심과 사랑과 존경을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스스로가 신랑이 아니라 신랑의 친구, 베스트맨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자신도 신랑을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베스트맨이었기 때문에 신랑이 신부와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박수를 치며 행복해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바로 이런 기쁨으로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세례 요한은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리스도 앞에 보냄을 받아 그 길을 예비하는 자임을 증언했습니다. 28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 스스로가 주인공이 아니라 엑스트라고, 엑스트라의 역할은 주인공인 예수님을 빛내주는 것입니다. 엑스트라가 너무 나서서 주인공을 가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엑스트라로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외치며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를 후회하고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하고 자신은 죄 용서와 구원이 필요한 존재이고 그래서 구원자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생각과 마음을 갖도록 그 마음을 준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회개하는 마음, 용서를 구하는 마음, 구원을 사모하는 마음, 구원자를 기다리는 마음을 준비시키고자 이렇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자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자신의 사역을 하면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준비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이 하였던 일은 예수님을 포인팅하는, 가리키는 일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죄와 죄의 대가인 죽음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을 가리키는 일을, 포인팅하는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이렇게 자신의 역할을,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과 존경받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유혹을 받았겠지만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역할과 자신의 사명을 정확하게 지켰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기대하며 소원하며 자신의 영광을 구하였던 자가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만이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과 존경을 받도록 스스로 사람들과 예수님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람들과 예수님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였다는 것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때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 죄와 죄의 대가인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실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관심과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칭찬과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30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사람들과 예수님 사이를 이어주는 징검다리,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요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듯이 우리도 동일한 생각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우리도 동일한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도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도록 도와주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저 천국을 사모하며 가는 천국 백성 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구원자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렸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구원자라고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사람들에게 알리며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사역이, 우리의 역할이 모두 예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포인팅하는, 가리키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기꺼이 예수님이 흥하고 나는 쇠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며 사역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죄값인 죽음을 십자가에서 다 치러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세례 요한처럼 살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도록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사명을 감당하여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그 고백을 우리도 하면서 순종하며 겸손하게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